안녕 여러분. 오늘 저의 오래된 제자 멘티를 만나러 갈 건데요. 이 멘티는 지금 현직 에미레이트항공 승무원으로서 한 2년 동안 재직 중이에요. 근데 한국에 휴가를 나왔고 내일 아쉽게도 또 두바이로 돌아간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만나서 멘티의 얘기도 되게 많이 들어보고 수다도 막 떨고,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간단하지만 인터뷰도 해왔습니다. 영상에 얼굴이 공개되는 걸 원치 않아서 제가 얼굴은 나오지 않도록 편집을 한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저처럼 관종이 아니어서 <laughs> 우리 멘티는 얼굴 보호를 한 영상을 찍었습니다. 기대되시죠? 그럼 같이 시작해 볼까요?
<laughs> 이게 누구야?
아, 이거 찍으시는구나. 아, 저 화장 같았어요.
<laughs> 진짜 잘 지냈어?
뭐가, 더 이뻐졌어.
엄청 예뻐졌네? <laughs>
아유, 저 어제 피부과 갔다 와가지고, 이게, 여기가 이렇게 까끌까끌해요.
어.
새로, 네, 일주일 됐는데도.
까끌까끌해? 너 나와도 돼?
아, 아니요.
안 돼?
<laughs> 모자이크. 목소리도 이래서 눈화장도 못했어요. 아, 쌤 왜 이렇게 너무 이뻐지셨어?
나? <laughs> 똑같이 먹어 나는.
요즘 그래도 엄청 바쁘시죠? 공지 많이.
아, 나 요새 안 바빠.
아, 괜찮으세요?
그때 에미레이트 공제 났을 때 진짜 바빴는데 진짜 주 7일 막 수업하고 있었거든?
주 7일이요?
근데 쉬는 날 하나도 없이 막.
그냥 매일. 아니, 왜냐면 요즘 진짜 에미레이트
응. 너는 너네 집 여기 정자동 아니잖아.
정자가 오기가 편해서 집에 친구들이 다 이쪽 살거든요.
<laughs> 아, 진짜? 지난번에 온 데 아니냐 너랑?
쌤이랑 그러니까 온 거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이런 거 찍어줘야지. 자리 먼저 잡자야.
가격이 약간 창결이긴 하지만 정자동이니까 아무래도.
정자동이니까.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좋다. 여기 앉자. 저는 페퍼민트 따뜻한 거랑 너는? 저 밀크티 따뜻한 거요. 밀크티 따뜻한 거. 이, 감사합니다. 따뜻한 거 얼른 먹어. 나만 찍을게 그러면. <laughs> 도찰 막. <laughs>
도착. 저도 말재주도 잘 없고.
그냥 되게 합격한 거 보면 신기해 너무 진짜.
그쵸? 저도 신기해.
맨날 막 이러고 내가 한 번씩 또 옛날에 찍어 본다니까.
웃겨서
<laughs> 진짜 진짜 귀여웠는데 막 이러면서.
바보 같잖아요. 뭐. 친구들도 너가 어떻게 면접을 통과. 근데 저 면접 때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진짜?
다 내려놓고.
그 외국 물인가 보다 진짜. 외국 물이 맞나 봐.
근데 힘들었을 때가 이제 스텝 훈련 받을 때.
훈련 받을 때 어딜 찍어야 되지 근데? <laughs> 귀여워.
마사님도 갑자기 저 손에서 땀이 나요. 이런 게 뭐.
여러분 이 사람은 승무원
<laughs> 근데 너무 환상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미레이트 항공에 이제 거의 2년 차 다 되어가는 신입은 아니죠. <laughs> 2년차 승무원, 에미레이트 항공 2년차 승무원 합니다.
신입 아니지. 2년이면은. 안녕하세요. 제가 <laughs> 미리 얘기를 안 해주고 급 촬영을 하게 됐는데 지금 떨고 있어요. <laughs>
저는 이런 말재주가 없기 때문에 저의 두서없는 말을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별건 없고요. 구독자님들을 대신해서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을 한 5개 뽑아왔어요. 최근에 했던 비행 중에서 가장 좋았던 비행 한 개만 얘기해 주세요.
가장 좋았던 비행이요? 두바이에서 시드니, 크라이스트처치, 그리고 시드니 이 비행 멀티 섹터 한 비행이 제일 좋았어요. 좀 긴 비행이긴 한데 전에 오클랜드 이렇게 도시 쪽은 가본 적이 있었는데 크라이스트처치는 완전 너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아 진짜? 나는 크라이스트처치 못 가봤어. 그냥 시드니, 오클랜드 이거만 했던 것 같아 예전에.
갔는데 너무 좋았던 게 높은 건물도 없고 저희는 한국에서 도시 생활을 많이 하고 비행을 가도 유럽 쪽 이런 데 가면 다 도시인데 뭔가 뉴질랜드는 그냥 정말 차로 잠깐만 가도 드넓은 벌판에 막 양들이 뛰어다니고 자연경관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영화 같지? 그치?
그래서 그리고 너무 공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저녁에 저희가 그 크루 친구들이랑 같이 차를 렌트해가지고 이렇게 차를 운전하고서 좀 다른 도시도 가보고 이랬는데 저녁에 돌아오는데 별이 정말 쏟아지는 만큼 너무 예쁘더라고요.
크라이스트처치가 그렇구나. 좋았겠다.
그래서 네.
한국에서 절대 볼 수 없는 힘든 요즘 미세먼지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리고 전혀. 그리고 곤돌라 타고 막 이렇게 자연관광 구경하고 뭐 이랬는데 사실 그 최근에 한 비행은 아닌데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되게 사람들도 정말 소박하고 너무 친절하시고 뉴질랜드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 그 키위라 그러잖아, 우리가 뉴질랜드 사람들은.
네, 네,
그 사람들 보면은 정말 그런 자연 속에서 태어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네,
보면 눈이 무슨 보석같이 생겼어.
네.
키위들은. 그지? 되게 사람 너무 착하지, 그리고.
진짜 너무 순수하고 순수하고 그리고 그 승무원 숙소도 약간 숲속에 있는 호텔처럼 이렇게 높은 건물도 아니고 한 3층짜리 건물이었는데 숲 속에 이렇게 있어요.
너무 착하고 무슨 요정 같아, 애들이 보면은. 응, 응, 응,
그래서 조식을 먹는데 이렇게 밖에 이렇게 막 이렇게 분수 같은 것도 있고 진짜 숲속에서 이렇게 지내는 기분이었다고 해야 되나?
응. 이래서 비행을 못 간두지. 나도 마지막에 스위스 갔을 때, 스위스 취리히 갔을 때 그 아침 뷔페 먹으면서 아, 이거 관두면 다시 이거 못 먹겠지.
<clears throat>
이런 아름다운 곳에 다시 올 날이 있을까 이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아쉽더라고.
음,
근데 관두려고 진짜 굳게 마음을 먹었는데도 이게 마지막이라 생각하니까 너무 아쉽더라고. 그게 승무원의 매력인 것 같아.
맞아요. 승무원 비행하는 그런 매력.
근데 크루가 좋아야 돼, 그런 거는. 크루가 이상하면은 비행이 힘들잖아.
사실 그때 예, 싸운 이탈리아 남자애랑 싸우기도 했거든요.
응.
뭐 듀티 프리 면세 그런 일 때문에 싸웠는데 나중에 잘 풀고 그 크라이스트처치에서 같이 이제 타 타고 나가서 놀고 막 이러면서 좀 풀었어요.
어어. 응. 아,
되게 네,
꼭 그런 게 묘미잖아, 그치? 약간 갈등이 있어줘야지 더 정도 돈독해지고, 막, 나중에 뭐 해도, 아, 내가 도와줄게 이러면서 자기가 메이크업 하고 싶으니까.
네. 원래 그런 긴 비행에서는 무조건 한 명 이상씩 항상 트러블이 있더라고요. 긴 비행을 네, 4개 섹터를 같이 하니까.
당연하지. 근데 그거를 중간에 관광 다니면서 풀고 가면은 진짜 더 비행이 꿀인데, 그걸 못 풀고 계속 가면은 그 비행 자체가 이제 악몽이 악몽, 비행만 가면.
저도 네. 그러니까 웬만하면 으쌰으쌰 재밌게 잘 비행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풀려고 하는데 그래서 나중에는 네, 개인은 아니지만 <laughs> 좀
그치? 응. 이탈리아 남자애? 이탈리아 사람들이 어때? 되게 성격 급하고 한국 사람이랑 비슷하지 않아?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반도 그 사람이라서.
근데 저는 그런 이제 막 nationality로 이렇게 사람을 판단 안 하는 게 그냥 모든 사람이 진짜 다 그냥 다양한 것 같아요.
응, 응. 그치.
다.
Nationality 너무 그 뭐지, 스테레오타입 같은 거 별로 없어.
예, 이제 없어지는 것 같아요.
어.
그냥 그래 너는 이런 사람이구나.
다음 질문. 어, 2년 동안 비행하면서 느꼈던 승무원 직업의 장점 한 가지.
장점.
응,
저는 특히 에미레이트 제가 입사하고 싶었던 이유도 딱 다양한 사람들이랑 일하고 싶었던 이유도 큰 것 같고, 다양한 취향지를 가는 것도 장점이기도 한데, 특히 저는 언제 제가 어떤 기업을 들어가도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랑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응, 응, 응.
저는 하다못해,
그치. 지금 150개로 늘었다던데? 국적이?
아, 어, 그, 예, 예.
나 때 120개국이었거든?
근데 정말 막 시리아, 알제리, 막 아프리카 쪽 어느 곳, 막 피지, 어.
그지? 진짜 아프리카인들 막 같이, 기본이고.
뭐 호주, 영국인 뭐 이런 거는 뭐 기본이고 정말 다양한 막 아시아권에 있는 모든 친구들도 그렇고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랑 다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응, 응, 응,
그리고 저는 사람이 사실 뭐 치이기도 할 때도 있는데 너무 그 사람들을 만나는 매력이 큰 것 같아요.
응,
승객들도 너무 재밌고 근데 뭐 근데 예.
응. 그러니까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너가. 진짜 people person. 응.
장점이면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 게 장점이기도 한데 그게 단점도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단점이 될 수 있지.
예.
그치?
사람의 근데 또 단점으로 그게 또 생기는 게 감정 기복이 심해져서 좀 그런데 일할 때 제가 기분이 좋으면 손님들과 크루랑 너무 잘 지내는데 제가 뭔가 컨디션이 안 좋고 이러면 그날은 항상 뭔가 울적하고 예.
응. 컨디션이 안 좋으면. 응. 근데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근데 이게 up and down이 점점 심해지긴 하는데 뭐 그건
비행 가기 싫은 적 없어?
가기 싫은 적 가끔 많죠.
제일 가기 싫은 비행 한 게.
가기 싫은 비행. 턴 비행? 막 저녁에 주는 사람들 다 자는 시간에 힘들게 막 새벽 1시 예, 이럴 때 가서 다음날 낮 12시에 들어오는?
그지? 막 새벽 3시 막
그러면 이제 쿠웨이트는 괜찮은데 델리 막 그런 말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쿠웨이트 turnaround 이런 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즐겁게 막
말레는 걔들 다 신혼여행이잖아.
그런데 그들은 즐겁게 가는데 저희는 막 낮 12시에 밤 꼴딱 새고 랜딩해야 되고 이러니까 좀 시간대가 다 자야 되는 시간대인데
어. 나는 내 비행했던 것 중에 카사블랑카랑 라고스.
어우 저 두 개 최악이었어요, 사실.
나 라고스는 우리 open galley잖아. 근데 사무장이 커튼 닫아두라고 해가지고 커튼 닫고 숨어 있었어. 너네 galley 숨어 있으라고 해가지고. 근데 <laughs> 걔들이 문을 열고 Give me Sprite, give me Sprite 막 이러고.
아, 저는 오히려 승객은 사실 한 번 보고 잊을 수 있으니까 괜찮은데 라고스랑 카사블랑카 호텔이랑 이렇게 기억이 나는 게 전 카사블랑카 비행 괜찮았거든요. 근데 공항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겼어서 뭔가 좀 체계적이지 못하더라고요.
응. 공항에 체류 거기 있어야 돼?
공항에서 한 1시간 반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지?
아니요, 그냥 여권, 그 이미그레이션 통과해서 가방 찾고 이런 이게 있, 있었는데도 뭔가 막 너무 뒤죽박죽 엉망이었어요.
크루 라인이 따로 없어?
그리고 라고스는 호텔이
10분 만에 정전.
약간 정전도 많았고 그리고 뭔가
정전. 그 룸 서비스 시켜 먹어봤어?
아 라고스요? 안 먹었어요.
거기 밖에 나가면 위험하잖아.
그냥 도시락 싸 먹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가지고 그 치킨 샐러드, 뭐 시저 샐러드를 시켰어. 근데 진짜로 한 3일 된 거, 냉장고에서 3일 정도 <laughs> 어디 숙성을 시킨 것 같은 거 갖다 주는 거야.
아 저는 호텔에서 그러니까 비행 전에 좀 휴식을 취해야 되니까 자려고 하는데 위에서 공사하고 그다음에 그쪽 아프리카는 모르겠어요.
먹으면 막 배 아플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 아직도 기억나.
막 옛날 저희 무슨 주점처럼 가수를 하나 초빙해가지고 막 노래를 부르는데 이게 호텔 바로 연결돼 있거든요.
아, 파티하는구나.
식당 그쪽이랑. 그래서 그냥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더 놔야지, 밑에 또.
컴플레인을 제가 3번을 했어요. 아무런 조치가 취해지지 않고 그래도 차 이제 생겨서 가는 게 좀 편하게 가기는 하는데 다른 5개월
응. 응, 차 산 거 축하해요. 그러면 운전한 지 얼마나 됐어요? 5개월? 이제 잘하겠네. 아, 차가 한 번도 안 났어?
강해졌죠. 아, 혼자 긁었어요.
긁었어?
혼자 긁고 타이어가 펑크 나가지고 3개월 만에
어. 어쩌다가?
제가 인도를 한번 넘었거든요.
어.
그래서 펑크가 한번 났었네요.
어머, 인도를 어떻게 넘지?
인도를 혼자 집 앞에 있는 이걸 이렇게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가는 길에 타이어 뭐 교체하라는 이런 알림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야 이러고 있는데 이제 가다가 펑크 나서 핸들도 잘 안 이렇게 휘어서 가는 거예요.
어. 펑크 났어. QM3 그거 무슨 색 샀어?
흰색이요. 흰색 검정색.
흰색? 흰색이 있나 QM3?
흰색 바탕.
아이보리 말하는 거야?
아이보리 아니고 완전 흰색 샀어요.
아이보리 아니고? 어, 진짜?
지금 좀 단점.
거기 시승을 못해, 두바이는?
아니요, 제가 그냥 안 했어요. 근데 겁이 많아서 안 했어.
성격 너무 화끈해가지고. <laughs> 그래, 저거, 나도 그럴 뻔했어.
아, 뭐 괜찮겠지? 르노, 오케이! 이러고서. 응.
나도 그럴 뻔했는데 시승해보고 마음이 바뀌었어, 근데.
시승날 해봐야 되는데.
어쨌든, 근데 사실 확실히 두바이에서 차 있으면 생활의 질이 달라지는 것 같아.
응. 저 요즘 그래서 운동도 다니고.
그러면 회사 다닐만 한 것 같아.
그쵸, 그쵸.
어, 거기 막 택시 기사랑 싸우고 막 이러잖아. 왜 실겠냐고 막.
근데 운전해도, 그러니까 두바이는 좀 좋은 게 그래도 여자들한테 약간 우호적인 그런 게 있어서, 여자 운전자로서 조금 편하기도 하죠.
응.
한국보다는.
아, 그래?
근데 저는 지금 5개월 운전하고 있는데 오히려 제일 조심해야 될 게 택시 운전사. 가장 운전 험하게,
택시 막 험하게 하잖아. 그치? 차 잘 샀어. 근데 그거 있으니까 한 10년 비행하던데? 10년 꼴?
아, 봐야죠. 그래도 그렇게 막 힘들죠.
차 산 사람 많지 않지 않아? 크루들 중에? 다 많아?
어, 많아요. 제 주변에는 거의 다 샀어요. 예.
거기서 택시 타고 다니고, 왜냐면은 다 비행 나가 있고 이러니까 차 탈 그게 없잖아.
예.
우리 딴 얘기하고 있지.
아, 그러네. <laughs>
자, 아, 그러면 승무원 직업의 단점.